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런 단독 기사가 났습니다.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 이 기사에 따르면 그동안 우리가 계엄령에 대한 진실을 알지 못했는데 이 계엄령의 가장 근본적인 진실 중에 하나가 바로 경기 수원시에 있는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중국 간첩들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미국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미가 공조하여서 중국 간첩들을 잡았고, 일본 미군 기지에서 조사한 결과 그들이 실제 간첩인 게 다 드러났다고 기사에서 폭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죠. 한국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가장 핵심 기관인 선관위 가운데 중국 해커 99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99명이 어떻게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 다음 장면을 보니까 코로나 당시에 외국인들이 지낼 수 있는 숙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선관위를 내어줬다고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들은 아주 구체적으로 코로나 시즌 때부터 이 대한민국을 넘기기 위해서 중국인 해커들이 아주 조직적으로 전략적으로 침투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콩도 코로나 때 완전히 중국에 넘어간 거 아시죠? 이것이 여러분 우연일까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상황을 통해서 그들은 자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장악해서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철저하게 계획하고 해커들을 침투시켜서 한국 자유의 핵심인 선거를 망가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사실이 최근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다음 뉴스를 보면 12월 24일부터 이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처음 이 뉴스가 나왔을 때는 선관위 연수원에서 실무자와 민간인 90명이 감금되었다고 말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서 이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이 기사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그들에 대해서 핵심 실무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다음 장면에 보니까 승진 대상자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숙박을 하면서 훈련을 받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을 또 보니까 이것을 가장 먼저 터뜨렸던 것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실무자와 민간인 90명을 윤석열 대통령이 감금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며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서 이 기사를 폭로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사가 터지고 나서 민주당 중심으로 해서 이 기사가 빨리빨리 알려줘야 되는데 터지고 난 순간 한 번만 반짝하더니 그 뒤로 갑자기 민주당이 이 이슈를 물지 않고 쉬쉬하기 시작하며 모든 좌파에게 장악당한 KBS, MBC, JTBC 등 수많은 공영방송에서 이것을 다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만약 이것이 사실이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게 확실한 이유가 될 수 있는 것인데 왜 이 이슈에 대해서 그들이 물지 않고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이것이 중국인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이재명은 중국과 함께하며 중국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중국 기자들을 불러와서 SOS를 칠 정도로 중국과 하나인 상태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중국이 선거에 개입했다는 것을 한국 국민들이 알고 이 모든 상황이 역전된다면 민주당은 완전히 해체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이 이슈를 물었다가 그것이 바로 중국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모든 언론을 통제하고 여태까지 이 사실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이슈를 가장 먼저 우리에게 밝혔던 사람이 바로 황교안 대표입니다. 황교안 대표님이 이 사실에 대해서 2주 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계엄 날 중국 해커 90명이 선거연수원에 침투했다. 그리고 그들을 잡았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처음 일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음모론이라고 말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공영방송들이 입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실을 모르고 중국 해커들이 어떻게 선관위에 침투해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었는지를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스카이데일리에서 단독으로 이것이 실제였고 음모론이 아니고 가짜 뉴스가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조사 과정 가운데 중국인들이 선거에 개입했다고 진술했던 것까지 확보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실이 대한민국에 알려지기 시작하면 이제 대한민국의 상황은 완전히 뒤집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선관위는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수많은 조작을 하고 있었고 그 뒤에는 중국 공산당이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기사를 보아도 그동안 선관위는 경력직을 뽑을 때마다 비리가 있었고 그것도 10년 동안 291차례나 말도 안 되는 비리를 통해 자신의 사람들로 그 자리에 앉혀놨습니다. 선관위는 더 이상 선관위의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말을 듣는 중국의 조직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가장 먼저 알았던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온몸을 던져서 계엄령을 선포했고 이 계엄령의 시선을 국회에 돌린 다음에 중앙선관위에 있는 모든 자료들을 가져오고 또 수원에 있는 선관위 연수원에 있는 중국 간첩들을 잡아서 지금까지 미국과 공조하여서 일본에서 그들을 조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사 결과가 최근에 나와서 그들이 중국 해커이고 그들이 선거에 개입했다는 것을 그들의 입으로까지 확증을 받은 것이 지금 우리가 보지 못했던 물밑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상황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미국과 공조하여서 조사한 결과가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이 대한민국의 상황에 개입하게 될 것입니다. 1월 20일까지 여러분 4일 남았습니다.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면 이 모든 사실을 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중국 공산당과 그리고 그 중국 공산당을 따르고 있는 민주당은 완전히 괴멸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가 4일 뒤 취임하고 난 이후에 그동안 미국의 중국 공산당 뒤를 봐주고 있었던 FBI를 개혁할 것입니다. 그래서 FBI에 자신의 사람을 수장으로 앉힌 뒤에 미국에 있는 중국 공산당을 완전히 다 척결할 것이고, 그리고 캐나다와 멕시코에 있는 중국 공산당을 척결하고 우리나라에 있는 중국 공산당을 척결하기 위해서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취임하기 전에 한국과 긴밀히 함께하여서 이 작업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민주당과 중국 공산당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급하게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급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목소리를 내고 싸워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여 이 대한민국에 개입하여 중국 공산당을 완전히 몰아낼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끝까지 목소리를 내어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